외투를 하나 벗어야 되지 않을까요?
네. 안 맞을 것 같은데.
천천히 의자 좀 더 높이고,
네. 네.
옆에 수동이죠?
네.
높이세요. 음, 됐어. 자, 브레이크 밟아보고. 너무 멀죠?
네.
음. 왼다리를, 그 왼발을 그 footrest라 그러죠?
네. 네.
거기에 이렇게 올려봐요. 거기가 멀면 의자를 더 당겨야 돼.
아, 네. 어, 잠깐만요.
된 것 같아요?
네. 알겠어.
음, 옷에 소매가, 그치?
네.
걷어야지.
네.
걷어서 해요?
네.
음, 여성분들이 운전을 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한 다섯 가지가 있어요.
네. 네.
옆에 지금 소매 이렇게 축 늘어진 옷들이 있잖아요.
네.
이런 거 절대 입고 하면 안 돼요.
아,
핸들링 하다가 내가 급하면 당황하다가 내 소매를 잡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져요.
네.
이 소매가 길게 처진 옷 절대 그거 입고 운전하면 안 돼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여성분들도 그 네일 아트 하죠.
네.
손톱 길게, 그리고 손톱을 길게 또 키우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
네. 네.
운전하는 사람은 절대 손톱이 너무 길면 안 돼요.
네.
이 핸들 잡다가 내 살점을 팔 수도 있어요, 급하면.
네.
그래서 손톱이 절대 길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신발이 가끔 연수를 할 때 힐 신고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.
네. 네.
하이힐, 정말 그 막 킬힐이라 그러죠.
네.
그런 신발을 신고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.
네.
그러면 저 같은 연수를 안 해줘요.
아,
그러니까 뒷굽 엄청 높은 그 힐 같은 거 신고 운전을 하면 안 돼요.
네.
그리고 선글라스, 옆에 다리가 두꺼운 선글라스 있잖아요.
네.
패션용 선글라스.
네.
여성분들이 그런 걸 이제 많이 쓰는데 그건 야외용이야.
아,
운전용은 무조건 옆에 다리가 가는 걸 써줘야 돼요.
네.
옆에 다리가 이렇게 가는 걸 써줘야 내가 선글라스 썼을 때도 고개 살짝 살짝 돌릴 때 좌우를 잘 볼 수 있지, 옆에가 너무 두꺼운 선글라스 쓰면 위험해서 안 돼요.
예. 네.
숄더 체크가 제대로 안 된다는 거죠.
네.
그래서 돌발 상황이 만들어지면 위험해져요.
네.
그리고 이 여성분들 이제 그 외투를 겨울 되면 굉장히 두꺼운 옷들을 입자, 입잖아요.
네.
롱코트, 롱 패딩, 그죠?
네.
너무 두꺼운 옷을 입고 운전하면 안 돼요.
아,
무조건 춥, 춥더라도 차를 빨리 데펴 가지고 외투를 어느 정도 다 벗고, 몸이 되게 부자연스러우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두꺼운 옷 입고 운전하면 안 돼요.
네. 네. 네.
이렇게 운전을 할 때 다섯 가지.
네.